시켜놨어.
정이레이?
아,
김이레이?
아, 아 근데 밥 먹는 중이다. 감안해줘야 돼.
아, 알아 알아.
근데 또 경수가 칼로 찌르는 건 잘하긴 해.
아 예.
나는 횟집 사장이 됐어야 했는데.
어. 칼 다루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아.
나 원래 부마장이잖아.
음.
아,
근데 아직 영 킬이긴 함.
아직 그래도 영 데스잖아.
아, 영 킬 영 데스긴 함.
<laughs> 아직 몰라. 어떻게 될지 모르.
아, 씨발 퍼블 언제 땀?
<laughs>
퍼블 따긴 해야 되는데.
아니 해봐.
바로 참교육.
맞춰가.
야이 미친년아.
뭐야?
꼴 좋다. 여기로 돌아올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깜짝이야.
그렇죠, 내용 뭐임?
나 좀 쳐본 것 같은데? 이거 각이 안 좋지 않나?
뭐지 안 보이지 않냐? 해체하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올.
신속이야.
레이나 있어.
레이나
이거 이겼는데? 뭐야?
잠수인 것 같은데?
아, 나갔나?
아, 나갔네.
클러치.
근데 움직이던데. 미친년.
다음은 누구냐?
걸릴게.
벌려 벌려 벌림판.
벌림판.
아, 스물일곱 시간?
음.
얼마 안 됐어.
오씨.
오, 오이, 오이, 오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.
어, 이거
신속 아니야?
아, 졸로.
까비. 신속일걸?
아이씨.
무슨
아!
설치.
네.
잡았다. 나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아슬아슬했어. 여기로 돌아올게.
승리.
속도를 늦출게.
드론 배치 시작이다. 여기. 그래, 바로 이거지.
있으면 죽을게.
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심해 속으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이.
이젠 내가 대장인 이유를 알겠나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잘 쏜다. 궁금해.
쓰레기 같은.
한 발.
야, 그 자리 아니냐?
아 씨발. 나 이 자리 족같아 그냥 애들 점프하는 거.
그에게 주어지는 피티에스 목걸이.
못 받은 모양이고.
죽이네.
싹 쓸어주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랜만에 경인버?
아니, 나한테 이런 꿀잼을 시켜준다고?
오랜만에 오셨는데 즐겨야지.
개설할게.
아, 예?
이제
정수 위장티 아님?
음, 저요?
<laughs> 어, 지금 위장티 아님?
저 십 하마죠 저 지금.
<laughs>
이 정도 하마가 없습니다.
니도 닉변하세요.
<laughs> 닉변해야겠네.
아마 거의 다 맥스.
<laughs> 아 빨리 죽어서 재훈이 화면에 안 나오게 해야겠다.
아 예.
부관 참치 당할 순 없다. 아 꺼져 새끼야 씨발.
저도 계좌.
왜 안 켜?
오우 야.
아군이 한 명
어? 우와 야 개잘 쏘는데 근데?
어 잘 쏘긴 하네 근데. 어 잘 쏘는데?
아니 애들 왜 이렇게 잘 쏘는데?
아니 아직도 경민이가 안 갔다고?
어! 레이나 필.
말이 안
아 큰 값은 에바지. 어 근데 레이나 잘 쏜다.
중앙에서 적 발견.
에이 아울로.
몇 점이나 저라고.
아울로 먹어라.
야 얼른 어떻게 여기까지 날라오냐? 나 아울로 잡고 있었는데.
왜 진짜 잘 쏘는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어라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무서워요.
<laughs>
아브로 피킹. 야, 내 애들 존나 잘 쏘.
이번엔 뭘 주... 이동 준비 완료.
어. 클로버는 피일이고 소바 마이너스 사, 삼십오.
뒤에 배제 때려.
뒤에 없을 거야.
아, 오퍼네, 씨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왼쪽.
아, 아 너무 잘하는데? 내가 못하는 건가?
아니, 오래 쉬다 오셨잖아.
공수 포인트.
안 떨어질만 하지. 아니, 그, 시, 그 시절 성경수 데려오면 뭐 여기서 씹어먹지.
그래.
그런 시절이 있었나요?
<laughs> 아, 예?
진짜 모름.
괴, 괴물 성경수 시절 있었잖아.
그 지금이랑 반대 의미의 괴물 맞나요?
<laughs> 예, 예.
같, 같은 의미의 괴물 알겠죠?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, 아, 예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.
아까 너가 몇 개 사줬지?
다섯 개.
아 진짜!
그러면은 일 점 오 제곱이지.
구십 찍으면 영 점 이오 퍼.
이벤트 잘 빨아야 돼. 밥 먹을 거 보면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정수 만날까 생각.
궁극기 준비 완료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우, 팔십.
십 초 남았습니다.
세 배 다 썼어. 두 배만 남았어.
뒤에?
스파이크 설치.
네 배.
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경험치까지 그거 하고 그거잖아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응. 그치.
아, 기본 경험치는 없구나.
룬만.
아, 나 지금 팔만 팔천 있는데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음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십이 퍼센트.
이십이 퍼 주는데.
아, 뭐야. 와, 이 씨발, 이걸, 이건 그냥 쏜 건데?
칠 퍼센트, 칠 퍼센트, 칠 퍼센트.
공격팀 승리.
뭐지?
하.
아, 이거 크네. 영혼이 사냥 안 하는 게.